인천 부평구 일대 무인점포에서 현금 절도 사건이 잇따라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틀 만에 네 곳이 피해를 당했는데 십오 분여 만에 현금 삼백만 원이 털린 곳도 있었습니다. 조경원 기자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있는 무인 인형 뽑기 가게. 앳되어 보이는 남성 두 명이 성큼성큼 들어옵니다. 한 명은 두리번 두리번 망을 보고 다른 한 명은 쇠막대를 현금 교환기 틈에 넣고는 한참을 낑낑댑니다. 끝내 기기를 강제로 뜯어낸 이들은 미리 준비한 비닐봉지에 현금을 담아 유유히 현장을 떠납니다.
인형을 정리하러 오는데 현금 교환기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털린다는 생각에 저희는 잠금 장치를 더하고 있는데 너무 불안한 상황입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이들은 씨씨티비가 비추는 가운데 대담하게 현금 삼백만 원을 털어갔습니다. 인형 뽑기를 위해 설치된 현금 교환기입니다. 잠금고리는 떨어져 나갔고 문도 조금 휘었는데요. 이들은 가게에 들어온 지 십오 분 만에 기기 안에 있던 현금을 모두 챙겨 그대로 달아났습니다. 그런데 불과 하루 뒤 근처 무인점포 세 곳에서 모두 현금 백사십여만 원이 사라졌다는 신고가 추가 접수됐습니다. 이틀 동안 피해 네 건이 잇따라 발생한 건데 하나같이 이인조로 움직이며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을 노려 범행했습니다.
잔돈이 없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넣어놓는데 그래서 이제 씨씨티비를 봤더니 똑같은 애들이 또 털어갔더라고요.
경찰은 지난달 이십칠일 벌어진 세 건과 관련해 특수절도 혐의로 십 대 남성 두 명을 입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앞선 사건도 이들이 저지른 건지는 아직 확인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피의자 진술과 씨씨티비 속 인상착의를 바탕으로 동일범 여부와 추가 범행을 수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YTN 조경원입니다.